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수술 후 일 개월 차 후기 영상을 남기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민서입니다. 저는 지금 얼굴본 성형외과에서 수술 이틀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이틀 뒤에 수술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떨리고 설레요. 어, 제가 수술하는 부위는 코 재수술이랑 그리고 광대 축소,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방이식 할 건데요. 제가 코 재수술한 이유는 제가 콧대만 예전에 했었거든요. 여기까지만 했었어요. 그래서 코끝이 엄청 낮고 만족스럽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코 재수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광대 축소는 제가 스트레스 때문에 살이 확 빠졌어가지고 그때 볼살이 엄청 많이 빠졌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쏙 들어가니까 광대가 더 튀어나와 보이더라고요. 친구들도 막 주변에서 막 해골 같다고 막 살을 왜 이렇게 빠졌냐면서 해골 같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콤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 광대 축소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 얼굴이 불퉁불퉁 하잖아요. 그래서 이마나 뭐 이쪽이나 뭐 그래서 푹 움푹 파인 곳에 지방이식을 합니다. 아, 수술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틀 남았는데 진짜 너무 떨리고 빨리 이틀 뒤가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어떻게 변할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빨리 이뻐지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수술 당일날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술 당일날입니다. 어, 아직 실감이 안 나네요. 병원 가봐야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준비하고 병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병원 안에 들어왔고요. 이제 수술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광대 줄이고 전체적으로 지방을 좀 깔 거예요. 이마도 하고 이런 데랑. 음, 음. 코는 너무 작아서 다시 더 크게 좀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코도 높이 코도 좀 세우고.
음.
오늘은 수술 이틀차 되는 날입니다. 아직 목이 너무 아파요. 오늘 병원 가서 네, 치료받고 오겠습니다. 지금 치료받으러 병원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쪽 귀 연골을 빼서 그런지 이쪽이, 이쪽 귀가 좀 불편하게 아파요. 어, 오늘 병원 가서 소독하고 땡김이 제거하고 왔어요. 어, 땡김이 제거하고 소독하고 나니까 확실히 전보다 편해진 것 같아요. 입도 조금 더 잘 벌려지고요. 오늘은 병원에 가서 귀에 솜이랑 코에 테이프를 뗐습니다. 어, 귀에 솜이 있어서 좀 답답했었는데 어, 이제 푸니까 좀 시원하고 한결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붓기도 어제보다 많이 빠졌어요. 오늘 붓기 빠지는 링거 맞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붓기가 점점 빠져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술 후 사 일차입니다. 어, 위쪽 붓기는 조금 밑으로 내려왔고 노란 멍이 많이 들었어요. 붓기는 실밥 푼 후부터 잘 빠진다고 해서 지금은 조금 더디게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수술 후 오 일차입니다. 병원에 치료받으러 갔다 왔는데 코 밑에 실밥이랑 귀 앞에 실밥 양쪽 다 빼고 왔어요. 붓기도 어제보다 훨씬 많이 빠진 것 같죠? 오늘은 수술 후 육 일차입니다. 오늘부터는 일반식 먹도록 할 거예요. 입이 이 정도까지는 벌어져서 일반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수술 후 칠 일차예요. 어, 오늘 병원 가서 엘이디 붓기 관리 받고 나머지 실밥 다 뽑고 왔습니다.
오늘은 수술 이 주차예요. 어, 오늘 병원 와서 고주파 관리랑 어, 엘이디 붓기 관리 받고 원장님이랑 상담했는데 뼈도 이쁘게 깎였고 아직 붓기가 덜 빠진 상태인데도 이쁘다고 말씀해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 또 일주일 뒤에 이제 예약 잡고 관리 받으러 오겠습니다. 수술 전 준비 과정과 수술 후 이 주차까지 회복 과정 잘 보셨나요? 저는 십일월 달에 얼굴분 성형외과에서 코 재수술, 광대 축소, 지방이식, 입술 필러까지 했는데요. 지금 일 개월 차 됐는데 붓기도 이 정도로 빠졌고 그리고 많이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입은 이렇게 쌈 싸먹을 정도로 잘 벌려집니다. 광대 축소 수술은 붓기가 육 개월까지도 빠진대요. 그래서 광대 붓기는 조금 더 두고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는 어, 댓글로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저는 붓기가 좀 더 빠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